음. 소금을 아주 적당히 잘 뿌렸어.
모, 모든 걸 아주 잘했어.
간이 딱 좋아요? Thank you.
왜?
맛있게 잘 먹어줘서 thank you.
You're welcome.
You're welcome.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엄마, 끝, 끝에 부분으로 약간 뭐 씹을 때가 느낌이 제일 좋다. 약간 이런 쫄깃쫄깃한 거. 그치? 엄마도 그럴 때 있지.
응, 맞아.
음, 바삭 부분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바삭 소리 들리지?
에이에스엠알이야?
음.
근데 갈색일 땐 맛있는데 검정색일 땐 맛이 없대.
맞아, 탄 게.
맞아, 맞아. 그건 너무 써.
맞아. 음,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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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엄마 물 줘서 thank you.
You're welcome.
나도 thank you.
음,
난 thank you.
You're welcome.
난 you welcome을 받아준다.
난 응이라고 해도 돼.
우리 그거 해볼까?
어?
이번 방학 동안에 내가 꼭 하고 싶은 거 세 가지 꼽아보기 이런 거 할까?
음,
다리 찢기 하기.
벌써 너 시작한 거야?
응.
시작하고 해야지. 자, 그래 그럼 다미가 먼저 해봐. 세 가지 할 거야, 몇 가지 할 거야? 꼭 하고 싶은 거.
꼭 하고 싶은 거 다리 찢기 하기.
음,
단편 소설 써보기.
음.
캠프 안 가기.
에?
나는 가족들 다 같이 휴가 가기, 그리고 유주랑, 유주랑 그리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 만나러 가기, 그리고 약간, 약간 야외에서 하는 그 캠프에서 그 바비큐 하면서 먹고 자고 그런, 그런 거 하기. 아, 그리고 캠핑카 사기.
아, 나 바꿀게. 다리 찢기 하기, 단편 소설 써보기, 그리고 애들, 애들 미국으로 오게 하기.
엄마는 뭐가 있을까?
엄마?
응, 응.
아, 나 또 있어. 구독자 백 명 되기.
난 구독자, 구독자 십만 명 되기.
방학 동안
좋은 목표야.
난 소박한 목표로 시작한다.
음,
그럼 나는 구독자 구십 명 되기.
엄마는, 엄마는 구독자 이백 명 되기 한번 해봐.
음,
엄마 구, 엄마 영상 열 개만 더 올리면 이백.
그럴까?
어, 맞아, 엄마. 곧 있으면 백 개야. 엄마, 그냥, 어, 백, 백 명이야.
백 개?
구독자. 왜냐면 엄마 구십칠 명인가? 구십, 구십칠 명이야. 엄마 지금 구독자.
음, 맞아. 그럼 엄마 목표 이백 명으로 잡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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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거, 캠핑 가, 가족들이랑 휴가 가기, 그리고 유주 만나고 한국 친구들 만나기, 음, 캠핑 가기, 그리고 캠핑카 사기, 음, 그리고 구독자 구십 명 되기, 그리고 다리찢기 잘하게 되기.
뭐야, 내 목표 따라했네.
예, 쫙 일자로 펼치시고 싶어. 근데 그러려면 좀 연습을 많이 해.
나 바꿀게. 구, 어, 딱 세 개만 할게. 그냥 간추려서. 구독자 백 명 되기, 다리 찢기 가로 세로 하기, 그 다음에 그 친구들 다 만나기.
단편 소설 쓰는 건 없어졌어?
어.
왜 갑자기 그건 없어졌어?
생각해보니까 좀 귀찮을 것 같아.
나도 그냥 다리찢기 없앨래.
안 될 것 같아?
아니, 그냥 너무 아플 것 같다. 연습할 때.
한국 가면은 뭐 하고 싶은데?
먼저 애들이랑 다 같이 키즈카페 가고 싶고,
음,
나도.
메론까지 합해서 다 같이 휴가를 가, 휴가를 같이 가고 싶어, 한국에서.
음,
약간 비치를 매점이랑 같이 가거나, 어, 아니면 수영장.
음.
음, 느낌 좋아.
한국 가서 꼭 가고 싶은 게 스노우팰리스 가는 거야.
아, 나는 호텔 가고 싶어. 수영장에서 놀러
그냥 스노우팰리스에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제일 기분이 좋아.
맞아.
그래? 근데 소노펠리체 어떤 것 때문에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기분이 좋아?
그냥 뭔가가 다 하얀색이잖아, 스노우팰리스는. 그리고 깨끗하고 다 최신형. 뭔가가 그리고 약간 딱 뭔가 바람이 휘 불고 약간 산 쪽에 있잖아.
그리고
약간 럭셔리하고 내가 꿈에 그리던 그런.
거기는 약간 좋은 약간 향이 있다, 약간.
음, 거기만의 향이 있어?
음.
창문 열면 얼마나 상쾌하게요. 오늘의 먹방 대화는 여기서 끝!
오늘은 영상 대화는
뭔가 안 맞는데?
오늘의 먹방 대화는 여기서 끝!